오늘도 고독하게 홀로 인생을 살아가는 반 칠십 살 태남이의 다이어리, 불금의 종각 이야기.
나도 술 한잔 하고 싶다.
영하 십 도의 추운 날씨 때문인지 노총각의 허전한 마음 때문인지 모를 퇴근 후에 공허한 마음을 부여잡고 종각으로 향하는 우리의 태남이. 오늘 같은 불금에 칼퇴를 해도 마땅히 갈 곳은 없지만 그렇다고 바로 집으로 가기에는 눈물이 날 것 같아 종각으로 가서 혼자서 소주 한 잔을 걸쳐보리라 마음먹는다. 청계천을 마주한 가게 안의 수많은 인파들, 친구끼리 동료끼리 그리고 연인끼리 마주 앉아 소주 한 잔 걸치며 일주일간의 피로를 마무리하는 즐거운 자리. 코로나가 더 심해져서 일 인 이상 집합금지 걸렸으면 좋겠다. 제발. 비록 함께 마실 사람은 없지만 금요일 분위기 속에 들어가 타인의 행복함을 느껴보려 반 칠십 살 태남이는 부끄럽지만 젊음의 거리로 들어와 버렸다. 점점 증가하는 코로나의 여파로 인한 탓인지 금요일 저녁의 뜨거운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한산한 젊음의 거리. 그 젊음의 스테이지를 반 칠십 살 노총각 태남이가 뒤집어 놓는다. 거리에 사람들이 많이 없구나 했는데 이미 분위기 좋은 곳에서 파티를 즐기는 젊은이들. 그 부러움을 잠시 뒤로 하고 일주일간의 피로를 해소하기 위해 외로이 오락실로 향하는 태남이. 노래를 부르기 위해 천원짜리 동전을 교환하고 당당하게 노래방으로 향한다. 얼마만에 노래방인지 시청자분들께 감미로운 목소리로 노래를 들려줄 두근거림을 안고 스물한 살 대학 축제 무대에 오르기 위해 에스지 워너비의 살다가를 외치며 오디션을 보던 때가 떠올라 버렸다. 물론 오디션에서 떨어져서 무대에는 오르지 못했다. 오 초간 고막 달달함 주의. 무대를 뒤집어 놓았다. 사실 힙합 동아리 출신 태남이의 전공은 랩이다. 오 초간 고막 상큼함 주의. 랩이면 랩, 춤이면 춤, 둘 중에 제대로 할 줄 아는 거라곤 하나도 없는 오늘도 개찐따 같은 우리의 태남이. 중학생 때 동네 오락실의 철권 태그가 한창 유행일 때 무시무시한 실력으로 자칭 실력자들을 발라버리던 때가 있었다. 비록 학교에서는 맞으면서 움츠려 다녔지만 학교 후의 오락실에서는 킹이었던 과거의 추억을 떠올리며 교복을 입고 멋지게 오락실로 출근하여 젝스키스의 고백을 펌프로 축원하며 뒤에서 지켜보던 여학생들이 박수를 치면서 다가와 번호를 물어보곤 했는데 그땐 참 행복했지 라는 망상을 하는 사이에 시간은 벌써 일곱 시 삼십 분. 허기진 배를 채우기 위해 종각거리를 거닐며 좋아하는 육회에 소주를 한잔하기로 결심했다. 육회와 육사시미로 불금을 조지겠다 라고 다짐했지만 부끄러움이 많은 타입이라 아직 밖에서 혼술은 무리인 우리의 태남이. 그렇게 찐따처럼 몇 번이나 망설였지만 결국 실패하고 돌아서는 여전히 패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태남이. 세무사 이 차를 준비할 때 저 자그마한 창문이 보이는 고시원에서 두 달을 지냈는데 그게 벌써 이 년 전이라니. 합격만 했다면 지금쯤 수습기간을 거치면서 동기들과 그리고 동료들과 술 한잔 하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지 않을까? 라며 오늘도 후회로 가득한 삶을 살아가는 실패자 인생 태남이. 나도 나도 저렇게 여자랑 술 한잔 나눠봤으면.
나도 술 한잔 하고 싶다.
오늘도 창밖에서 타인의 행복을 부러움에 가득 찬 눈으로 훔쳐보며 남들한테는 평범한 금요일 퇴근 후에 소주 한 잔이 태남이에게는 이룰 수 없는 판타지 세계와 같은지 세상 속의 부러움을 뒤로하고 또다시 방구석으로 발걸음을 돌린다. 하, 내 인생 씨발.